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총선 승리를 위한 백 일 기도 예순일곱 번째 이야기는 이겁니다. 저 김영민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사실 저는 지금 국민의 미래에 자기소개서와 다양한 서류들을 제출하고 잠시 유튜브 활동을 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일이 정치적인 메시지를 내는 일이고 후원을 받는 일 인 미디어다 보니까 행보 하나하나 선관위의 검토를 확실히 받고 이어가려고 해요. 이 영상도 아마 나중에 향후 거취가 확정된 이후에 올라가겠죠? 어쨌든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자기소개서 내용이에요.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도 정식으로 자기소개할 기회가 많지 않았죠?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생 만 사십이 세, 전라도 남원 출신의 개그맨 김영민입니다. 주로 작곡가 겸 개그맨으로 활동했죠. 국민의힘의 이번 총선 대비 영입인재로 입당했고요. 디지털 정당위원장으로 봉사하다 이번에 국민의 미래에 합류합니다. 저에게는 다섯 가지 특장점이 있어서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기능들이 한국 정치 발전에 잘 활용되길 바랍니다. 그 다섯 가지가 뭐냐면, 첫째, 미디어 운용 능력입니다. 전자음악을 전공했고 이벤트 시스템을 총괄하는 프로듀서로 일했어요. 비유가 좀 그렇습니다만 탁현민 같은 일이죠. 그리고 개인 채널로 사십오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부 여당의 메시지를 좀 더 효과적으로 세대별로 타겟팅된 방식으로 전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미디어 환경이 변하는 속도와 그 감수성에 맞춰서 정치권의 메시지를 좀 더 트렌디하게 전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둘째는 단련된 전투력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개그 콘서트 최초의 우파 스피커로 활동을 시작했죠. 거의 모든 방식의 괴롭힘을 이미 충분히 겪었습니다. 방송 출연, 토론, 연설, 기자회견 등에 대한 울렁증도 없고요. 저를 반대하는 분들의 저항이 신상 털기든 고소 고발이든 의혹 공세든 이미 충분히 겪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안정적으로 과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비교적 안정적인 정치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셋째는 공공기관 운영 경험이에요. 이건 정말 쉽지 않은 경험이죠. 저는 지자체 산하기관 해운대 문화놀이센터라는 기관의 센터장으로 칠 년 정도 근무했습니다. 세대별 문화 서비스를 프로그래밍하는 역할을 했고요. 기관의 가동률을 높이는 스페셜리스트로 일해왔습니다. 사람이 드나들지 않는 공간을 프로그램을 통해 북적북적하게 만드는 일이죠. 피감기관의 기관장으로서의 경험은 예산과 의회를 이해하는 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렇게 문화기관 사무감사에 특화된 경험치는 제가 대한민국 문화계를 들여다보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문화계 정상화에 반드시 기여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글로벌 비즈니스 감각. 자부합니다. 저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삼 개 국어로 스탠드업 무대를 경험한 유일한 개그맨이 아닐까 자부합니다. 영어로 바람잡이도 하고 일본어로 꽁트도 했죠. 매년 자비로 문화연장을 연수하면서 각국의 관광기반과 축제를 연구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K컬처가 대표 산업으로 성장하고 있고 국내 관광은 위기에 봉착했잖아요. 저는 지금 필요한 정치인이 세계 각국의 문화를 바라보는 안목, 그리고 글로벌 비즈니스 감각을 갖춘 스페셜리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게 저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수어 소통이 가능해요. 십 년째 꾸준히 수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청각장애인 작업장 관리자로도 이 년 정도 일했죠. 이 채널을 통해서도 수어 스피치 영상으로 장애인 문제에 대한 화두를 종종 던져왔습니다. 대한민국 장애인 사회는 종종 특정 단체에게 정치적으로 이용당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단체에 동원되지 않도록 미래지향적인 소통 시스템을 구축해야 돼요. 저는 그 소통 시스템을 연구해 왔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과학기술을 접목해서 스마트한 소통 시스템을 만들려면 법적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 역할을 하고 싶어요. 다섯 가지 특장점을 우선 소개해드렸는데 조금 기대가 되시나요? 이런 장점들을 바탕으로 의정활동 이어가고 싶습니다. 존재감 있게 능숙하게 대중 친화적으로 행보하는 호감 정치인이 돼서 정부 여당의 지지율을 견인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한 번씩 저의 성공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